어쿠샨 미드. 오, 벌써 싸워? 오, 장난 아니다.
따위는 몰라.
아, 너무 때린다. 됐어. 안 맞았다.
피는 모든 세상에
자, 이제 때리면 안 되고. 자, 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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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샥. 빨리 때려야 돼. 먹고 스턴을 걸어보자. 오케이. 뺐고. 나있다. 저 착취야, 쟤? 착취 이즈? 평타 때리지 마라. 정글 마이지? 아, 착취네, 이 새끼 이거. 집 갔다 와야지. 야, 씨에스 차이 삼십 개 차이나. 이지랑 나랑. 아, 근데 이거 킬을 따야지 했는데 킬을 못 따네. 뭐하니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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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저 킬 딸 수 있는데 죽을까 안 탄다, 이거 솔직히. 아니, 이거 그냥 이거 킬 딸이에요. 이거 딸, 딸 먹을 수 있어, 내가. 오케이. 오케이. 이 정도 됐어, 이거는. 이거지. 간다! 세트야, 형 간다. 기다려라. 야, 이지랑 나랑 삼십 개. 삼십삼 개? 뭐 안 먹어, 이거? 아이고, 미안. 쫙! 쫙! 이거지.
휴, 전령 부르고. 아, 우리 팀 다 망했어, 씨. 야, 씨에스 두 배 차이 나는 거 봐.
적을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씨.
적을 제압되었습니다.
가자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왜 싸워? <laughs> 진짜, 씨. 아, 진짜. 아, 진짜, 씨. 아. 가볼까? 아씨. 아, 궁 아까워, 씨. 안 돼, 살려주세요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죽지 마! 아, 룰루 너무 고마워, 룰루짱! 아, 킬을 못 받았네, 이번에. 오케이! 나이스! 야, 덤벼! 나이스! 야, 이거 씨발.
나 있다! 잠깐만. 아, 저 씨발. 비전 이동 양아치 새끼 저거 진짜. 야, 삼이라 너 왜 빼? 아, 아, 존나 오바해. 아크샨만 끄는데 아크샨만. 아크샨 너무 아프다 근데 진짜. 뻥치고. 그럴 것 같더라 사이즈가 씨. 야, 이거 내 건데 이 개새끼 저거. 아, 전멸. 너 조졌다. 어, 철갑궁 살려주세요. 야, 이거지. 피 채우고 어그로 내가 끌고. 오케이. 야, 이거 내가 씨, 다 했다 이거는. 내 거지 새끼야. 야, 이거 내가 피 다 빨았다. 조졌다 이거 씨. 야, 됐다.